안녕하십니까, 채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티엑스알로보틱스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이번 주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승부 타이밍, 즉 매도 타이밍이 올 건데, 분명히 우리는 이 고점을 넘기는 거에 포인트를 잡는 게 아니라 이 고점 수준 오면 내가 일단 한번 비중을 줄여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오늘 장 막판에 역시나 수상했던 흐름들이 나오면서 이만 이백 원까지 올라가고 나서 지금 만 팔천 원에 거의 장 막판에 이렇게 좀 떨어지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왜 매도를 오늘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드렸는지, 이 보호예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면 오늘 왜 여기서 올랐는데 라고 하는 그 호재성 이야기들, 제가 이 두 가지를 짚어보면서 앞으로 여러분께서 이 티엑스알로보틱스를 공략할 수 있는 전략들을 같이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오늘 나왔던 호재성 이야기부터 먼저 좀 볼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걸 좀 봐야 되는데요. 로보티즈가 오늘 국회 세미나가 있었는데 로봇손을 완성을 했고, 결국에 오픈 에이아이, 한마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챗지피티 회사죠. 이쪽에 공개를 하면서 최근에 어느 정도 지금 이 로봇에 대한 이 산업에 대한 이 전망, 그리고 또한 이 로봇손이 최근에 견, 예, 정교해지면서 나름적으로 산업을 이번에 바꿀 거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꺼내면서 나름적으로 지금 자동화 설비 관련된 로봇주들이 크게 크게 올랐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결국 김병수 로보티즈 대표가 최근 로봇 업계에서도 핸드 쪽 부품 수요가 압도적으로 늘고 있다. 이를 계기로 physical 에이아이 시대가 이미 시작됐음을 실감했다라는 이야기를 꺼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locomotion이라고 해서 단순히 그냥 걷고 균형을 잡는 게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특정 정교한 작업들을 할 수 있는 이 manipulation에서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면서 결국에 어느 정도 이 에이아이 manipulation을 출시한 이유도 바로 이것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이 손으로 하는 일을 로봇이 대체할 때 진정한 부가가치가 있다라고 하면서 산업의 구조가 바뀔 거다라는 거를 암시했어요. 제가 이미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내년도 삼월, 내년 삼월 초에 노란봉투법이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되면요, 결국에 쟁의 활동이 늘어나고 그리고 사용자의 법적 리스크가 늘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은 이제 채용이 되지 않고 오히려 로봇을 설비를 투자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늘어날 거고, 거기에 따라서 자동화 설비 또는 스마트 팩토리 형식으로 기업이 운영이 될 거다라는 거죠. 즉 노란봉투법은 사실 사회적 약자인 비정규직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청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이게 오히려 자동화를 앞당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호재성 기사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보호예수 물량 해제인데요. 보시면 우리가 이 지금 삼월 이십일 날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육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은 토요일 날, 구월 이십일 날에 풀리지만 사실 이 물량들은 이날 영업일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 월요일 날에 물량이 풀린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보시면 제이비우리 캐피탈의 다섯 개 회사 벤처 캐피탈 및 전문 투자자의 물량들이 백구만 육천 주가 풀려요. 그리고 보시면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분 이만 팔천 주에서 거의 백십만 주 정도가 풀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물량들의 평균 단가 만 삼천오백 원이 아니에요. 얘들은요 이미 이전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고, 얘들의 평균 단가는 사천 원에서 칠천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아, 생각보다 얘들이 차익 실현을 많이 할 수 있겠구나 정도로 여러분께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최근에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어요. 이때 여러분들 주가 보시면 만 칠천육백 원까지 떨어졌던 날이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 중간에 찍어드렸던 내용을 한번 볼까요? 많이 올라가봐야 얘는 이만 원 정도가 끝이다. 올라가도 딱 여기 딱 반짝 올라가고 다시 이렇게 내려가면서 금요일날에 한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요게 마감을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영상 언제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하루 전. 보호예수 해제가 코앞, 내일 승부 타이밍 온다. 여러분들 이 영상 조작이 돼요? 조작 안 되죠. 제가 일부러 그렇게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오늘 가급적 여러분들 평균 단가 이만 원대 라인이신 분들은 좀 정리하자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이 티엑스알로보틱스 도대체 언제 매도하면 되는데? 궁금하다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오늘 매도했는데 내가 언제 매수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티엑스알이라고 문자 통 남기시면 제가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한테 언제 한번 매도를 하면 될지에 대한 이야기, 즉 대응 문자를 한번 보내드리고요. 뉴스 같은 것들도 단순히 제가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뉴스들 보내드리지 않아요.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뉴스처럼 관련된 섹터들, 그리고 어떤 게 다시 한번 좀 이슈가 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 코멘트와 함께 같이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티엑스알 남기시면 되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 중에 우리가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왜 이 종목을 가져가야 되는지 근거와 함께 보내드리고, 실제로 제가 투자한 종목 위주로 보내드리면서 포트폴리오도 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냥 내가 티엑스알로보틱스 매수나 매도 언제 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면 티엑스알 남기시면 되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제가 이러한 종목들, 제가 어떤 종목 투자하고 있는지 제가 근거와 함께 보내드리겠다는 거예요. 돈 내는 거 있나요? 모두 다 무료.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는 게 제 핸드폰 번호로 카톡방 텔레그램 링크를 알려달라는 거예요. 애초에 리딩하지 않아요. 저 여러분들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 받으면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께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만 그냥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주시면 되시겠다. 자, 그러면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백만 주가 풀린다라는 사실을 먼저 여러분께서 집중을 하셔야 되고, 거래량을 볼게요. 지금 보시면 오늘은 윗꼬리가 달렸을 때 거래량이 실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죠. 근데 보시면 얘들이 육십만 주, 칠십만 주, 구십만 주까지 이렇게 좀 평소에 횡보를 할 때는 거래량이 안 실려요.
그러면 결국에 그 물량들이 풀리면 단기적으로 좀 매도 압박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얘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때마다 물량들을 매도하는 흐름들이 나와요. 상장날에 보시면 얘들이 사모펀드나 아니면 여기 투신, 그리고 뭐 어디죠? 여기 뭐 금투 쪽에서 매도가 나오면서 상당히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들이 나오자마자 다시 한번 기타 법인이나 아니면 은행 쪽에서 매도가 나왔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 사-, 여기 은행 쪽은 뭐죠? 벤처캐피탈의 이 K, 이제 케이디비 산업은행의 물량들이 나왔다. 그리고 이번에 또 다시 한번 그 물량들이 나오면 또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는 게, 다, 다시 한번 그 물량들이 단기 차익 실현으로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내가 이 종목 오늘 급등 나왔다라고 이게 돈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지금 매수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오늘 이만 원대 매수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최근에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라인 여기까지 여러분께서 좀 매수하셨던 분들은 내가 일단 비중을 오늘 지금 애프터마켓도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께서 최대한 좀 매도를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재매수 타이밍 잡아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간단하죠. 제가 왜 여러분한테 무조건 이 종목 좋다 좋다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항상 제가요 고점 수준에서 어느 정도 비중 줄이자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여러분께서 이 주식이라는 거는 수익률도 좋지만 리스크가, 리스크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해요. 이게 여러분께서 착각하시는 게 수익을 내면 장땡이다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팔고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하면 여러분께서 오히려 더 리스크와 수익을 둘 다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월요일날 하락 나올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얘 결국에 다시 한번 이 개 메꾸는 하락 나오고 또 다시 한번 얘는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그럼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굳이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에 대해서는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는 결국에 이 백십만 주가 이제 소화가 되는 거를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겠다라는 정도만 여러분께서 아시고, 지금 여러분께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비중을 최대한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내가 이 종목 좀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매수 매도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티엑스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